참돔은 좀 아깝지.
아, 울어.
수심을 다시 재야 될 것 같아.
다시 해.
너 6.5야? 7.5?
여기가 너무 안 좋더라.
뜰채 있잖아.
못 꺼낸다고 저쪽으로 안 들어가.
야, 걸렸구나.
울어.
우럭.
아빠 얘 죽은 척하다 나와서 짝짝했다. 오늘 우리 엄청 많이 잡네.
아, 삼촌 이게 두 마리째요. 오늘 못 잡았어, 삼촌.
너 눈 치울 뻔했다.
그지?
아빠 쉬니까 6.5라고 했지. 그러면은 이거
어, 뭐야, 기포기 꺼졌구나.
수심도.
없어. 기폭이 다 됐나 봐.
그죠? 망둥어 때문에 탁해진 것 같아요, 물이.
아니 이거 망둥어 이거
어? 어, 잡았어요?
방송을 빨리 빼자 이거. 아니, 또.
기포기가 다 됐어요, 형.
여기다가 놔둘까?
기포기?
예.
여기다 버려?
일식이 없잖아.
여기다가 넣자.
음료수 좀 드려요?
이거 나 노란 바구니에다 넣을게.
몇 미터야? 나 지금 몇인지 모르겠네.
우리 우박 바구니. 아빠 그거 내 거야.
7 정도, 7, 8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빠가 챙기래.
저렇게 늦게 했어?
어.
아, 저것보다 좀 낫게 해놔.
아, 여긴 좀 시원하다, 바람 부니까.
이제.
아, 차가워.
내가 아까 앞줄을 당겨야 되는데 뒷줄을 잘못 당긴 것 같아. 여기 까졌다. 씨, 피난다.
어?
우럭 손으로 잡다가 잡아당겨. 들어.
시원히 잘하네.
그만 감고 들어.
새우에 문제 있어? 새우에 문제 있네.
전원 퇴장할 수 있도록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저기 이거 잠그고 있었어?
사용하신 노란색 바구니는 사용하신 후에 관리실 앞 보관소에 반납해
어.
근데 왜 챔질할 때도 소리가 왜 그래?
주시고, 낚싯대 빌리신 손님께서도 반납 시에는 바늘은 제거하셔서 반납해 주시기 바랍니다.
쇼. 줄이 꼬여 있거나 뭐 이상했나 본데?
이거 바꾸긴 해야 될 것 같아, 줄을.
퇴장하는 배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퇴장하는 배는 잠시 후 1시
새우 죽었지?
빠졌네.
배, 다음은
어?
아, 좀만 더 비벼야겠다.
2시부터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니까.
근데 쑥 들어가가지고.
자, 퇴장하는 배는 잠시 후 1시 배 운행하고
오징어 없나? 나 오징어 할래.
근데 지금 새우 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2시부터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시부터는
근데 새우가 없어.
이거 껴.
30분 간격으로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빠지면 어떡해?
아직 살아있어.
퇴장하는 배 2시, 2시 반, 3시, 3시 반, 4시 30분 간격으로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빨리 그 자리에 다시 넣어. 7이라고? 좀 흐물흐물하긴 한데 한 번에 삼키면은 괜찮을 것 같아.
퇴장하실 손님께서는 시간에 맞추셔서 배터널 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완전
자, 잠시 후에 1시 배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마트나 퇴장하실 손님 계시면 1시
걸린다.
뭐야?
어, 뭐야?
내가 드래기 너무 풀었나?
이런 것 같은데?
아빠 거기서
뭔데?
이거 다 부어야 돼.
쿡쿡 치면 참돔 같기도 한데?
치는데?
근데 물 흐르지 마.
치는데 치기는,
참돔 같기도 한데? 쿡쿡 치는 거 보니까. 참돔일 수도 있겠다.
아, 우럭이네.
우럭이네.
근데 왜 이렇게 치는 거야?
우럭이 치는 거야?
캔에 우럭이.
근데 우럭이 쳐, 엄청.
그래?
어?
얘 뭐? 바닥이야? 얘 혼자 난리야. 이거 네 거.